요즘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다녔는데.
안 되고.
목욕시키는데 빼놨지.
들어가고.
아유, 기저귀를 갈아놓고 잠깐 그냥 좀 놔둔다고 놔뒀는데 그 사이에 똥을 싼 거야. <laughs> 그래갖고 발로다가 똥 다 이렇게 하고서 여기다가 얼굴에다 똥 이렇게 다 묻혀놓고.
어! 어우, 들어. 어이, 들어, 어이, 들어.
그리고 좋다고 노래를 부르면서 쳤덕거리고 앉아있어. 기저귀 갖고 저기 잠깐 갔다 오는 사이에 싸가지고. 야, 여기 이렇게 똥 다 묻고.
먹겠구만 또.
먹지는 않았나 몰라.
먹으면 어때? 응?
어우, 들어. 아이고, 규빈이 들어.
안 더러워요?
오늘 어떻게 놀자 나갔니?
특별한 일 없으니까 그냥 다들 나간다고. 특근들 한다고.
오늘 같은 날 노는 날 아니야?
노는 날이죠.
근데
노는 날인데 특근들 한다고 많이 나오나 봐요. 그래서 그냥 나간다고.
일들이 많은 모양이지?
예. 어저께 그저께 12시에 들어오고.
이.
하는 일이 뭐야, 한서방은?
뭐라 그러나 그런 거? 내가 아나? 선반 그런 종류.
없다. 요거는 안 들어가는데. 요건 안 들어가요?
뭐 현숙이네 식탁 갖고 온다 그랬다며. 그건 뭐 집 짐차나 의자까지 다.
아니, 회사 차 저기 시간 나면 갖고 와야지.
없어요. 요거밖에 들어가네. 아유, 옷이 입으로 들어가, 이모.
아, 그 노래가 나와. 짹짹 짹짹 참새 물가에 왔어. 물을 먹고 물을 먹고.
아유, 니네 불 안 피려고 이랬나 보다.
꽃 어딨어?
짹짹 참새 물가에 왔어.
꽃 어딨어? 꽃.
물 먹고 물 먹고 미약미약
규빈아 꽃 그것도 주워 먹으려고 했다.
너 이 참전 이거 샀니?
병아리 물가에 왔어.
어.
아, 이거 너무 좋더라, 야.
춤추고 춤추고
나 맨날 그거 써.
이거 매일 이거 있지?
영가리
뭐 이렇게 덩어리져 나오지? 어디로 자빠지네. 응, 뒤에가 이상하다 이거야. <laughs>
아, 간지러. 아, 간지러.
아유, 저거 떼는 거 봐.
고기 몰라. 이거 어디서 가나? 가본 되게 오래됐는데.
어?
<laughs> 큰집 간지 되게 오래됐다고요. 맨날 오기만 하지.
까!
오늘도 내일 놀러 갈게 그러는 거. 맨날 오기만 하니까 내가 간다 그런 건데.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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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막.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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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품 언니 이거 잠깐 갖고
아유, 입 찢어지겠네.
아니야. 아, 입어 입으려고. 나 하나 있어.
아니, 나 낯이
입을 일 없어. 이거 아까 아침에 막 일어나서. 아야, 꽝인데. 어휴, 아파. 가방 내려놔야지 안 되겠다. 규빈이 무거운가 보다.
내려놔. 무거우니까 뒤로 자꾸 당기니까요.
거기 가서 들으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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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게 무슨 소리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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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